그때 교회에서 인물들이 연성 같은 인물들이 쭉 있는데 유성룡 대감이 상주 목사로 와가지고 이십 대들을 지도를 했어요. 유성룡 대감이 세계 이황의 제자인데 그 유성룡 대감이 정경세라는 큰 학자를 가르치고 그때 임진왜란 당시에 상주 지역이 경남 경주 지역이 이제 풀이었어요. 거의 거기서 활약을 많이 했어요. 그렇게 되면 문무를 곁들여 가지고 우복 정경세라는 학자와 무관 정기룡이라는 사람이 또 나이도 한 살 차이에요. 둘이 절친을 만들어서 문무가 같이 국난 극복에 앞장서고 또 하나 장점이 있는 게 뭔가 하면 다른 지역과 달리 다른 지역에는 어떻게 했는가 하면 우리가 학자들이 얘기를 못 하는데 의병이 일어나고 관군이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관군하고 의병하고 합쳐서 싸울 때는 관군이 의병을 제일 앞, 앞세웠어요. 총알받이. 나쁜 놈들 진짜. 이런 얘기를 해야 돼요. 관군도 쳐죽이는 거예요. 의병을 앞세웠어요. 의병이 뭐 무기로 훈련이 됐으니까. 근데 의병이 제일 먼저 저격하게 만들어. 그 외놈들이 화승총 쏘는 거 좀 눈이 따갑거나 전투력이 조금 이제 느슨해지면 관군하고 싸우고 이래요. 그런데 상주 지역에서는 관군이 앞장을 섰습니다. 의병하고 뒷여자들하고 노인들하고 전부 다 합심을 해가지고 상주성 지키려고 싸우다가 전멸을 했어요. 다 죽어버려요. 그 상주성이 뺏기는데 그 전투가 임진왜란때 굉장히 처절했습니다. 살아남은 사람이 없으니까. 끝까지 싸웠어요. 한 사람 남을 때까지. 결국은 뺏기고 나중에 정기룡 장군이 그 다시 탈환을 합니다. 탈환을 할 때 또 의병하고 같이 하죠. 그런 면에서 보면 민관군이 합쳐가지고 그 지역에서 일어났으니까 다른 지역처럼 관군이 의병하고 합치면 야 의병 너 먼저 나가봐 <laughs> 이러지 않았으니까 그런 역사적 의의도 있고 또 그 전투가 전국의 조선 팔도에 알려져 가지고 굉장히 사기를 북돋웁니다.
그 상주성터가 아직도 남아 있나요?
예, 전적지가 남아 있습니다.
아, 그 정, 전적지 외에 예를 들면 어떤 그 성곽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없고
아, 읍성은 지금 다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성곽을 지어줬어요.
지어야 되는.
우리가 원하는 자리에 물류센터장 짓듯이 지은 거예요.
근데 문경에 그 세트장을 지은 이유, 이유는 문경시에서 옛날에 뭐 그런 어떤 말하자면 성곽이 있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예, 예. 성곽 때문에
성곽을 복원 다 시키잖아요.
문경.
문경새재 복원시키고 왕건 세트장 만드는.
그 성곽이 이 화면빨이 아주 잘 봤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지금 뭐 사극은 웬만한 데 거기 가서 나지.
그러니까 그 옛날에 서울 가는 길이 문경으로 올라갔거든요.
예, 예, 거쳐서 가니까.
예. 서울 가려고 그러면. 그래서 옛날에 보면은요, 그 스님들이 우리나라의 통신이 제일 빨랐어요. 왜냐하면은 저 밑에 있는 범어사에서부터 사건이 일어나고 뭐 어디 뭐 되면은 스님들이 여기 요절에 있다가 동화사까지 가는 사람, 또 동화사에서 또 지키러 가는 사람, 이래가지고 저쪽 막 묘왕산까지야. 그냥 이, 삼 일 되면 다 그 소문이 다 난다는 거예요. 그 스님들이 제일 빨랐다는 거예요. <laughs>
성이 이렇게 있으면요, 성 밑에 해자라 그래가 도랑을 파놨거든요.
네,
도랑을 파가지고 성으로 출입할 때, 읍성 안으로 출입할 때, 외부에서 출입할 때 도랑을 파놓고 거기에 들었다 놨다 하는 다리를 만들어요.
네,
우리 영화 같은 데 많이 보잖아요.
그렇죠. 아, 중국이 그랬잖아요.
우리도 그랬습니다.
네, 네, 우리
그런데 우리는 이 도랑을 다 없애버렸어요.
아,
그래서 복원을 할 적에, 세트장을 지을 적에 이런 거 다 만들어야 됩니다. 제가 만들으라고 요구를 할 거예요. 그래가 비상시가 되면 이 다리를 들어 올려버리거든요. 그 못 들어오게. 그렇게 하고 물 속에는, 물을 흐르게가 물 속에는 그 산발이 쇠라 그래가 밟으면은 발 다 찔리는 거 있잖아요. 우리 불가사리 같은 거, 그 찔리는 거, 다 던져놨어요. 쇠로 된 거. 그래서 함부로 밟지도 못하고 말이 뛰어넘을 수도 없고 그렇게 해놓고. 그러고 비상시에는 그 해자에다가 기름을 부어놓고, 물 위에 기름을 부어놓고, 그러니까 이 해자가 이렇게 흐르면은 여기를 막아버리고 여기도 막아버리고, 그 물이 가두어져 있거든요.
네,
이 기름을 부어가지고 불을 붙여버려요. 그럼 성은 높으니까 지키면 되지만 오는 사람들은 그 불을 넘어서 와야 되니까 그런 이 전투적 진법을 지금까지 태조왕건이나 대종에서는 안 했지 않습니까?
네,
그런 전투적 기법을 제가 다 기술할 겁니다. 그렇게 만들면 지금까지 밋밋한 것보다 재밌어요.
그렇죠. 예, 예.
네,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